물속에서 특별한 친구를 만난다? 물속을 걸어다니며 아쿠아리움 친구들을 만나는 특별한 경험. 언더워터 플레이의 시워커.
시워커랑 특수 제작한 헬멧 쓰고 물속에 들어가 가지고요. 직접 걷고 사진도 찍고 헬멧 안으로 공기를 계속 계속 넣어줘서 저기 보시면 공기가 위로 계속 올라오죠. 바닷속의 아름다움을 일단 몸으로 직접 느낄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물을 엄청 무서워하는 사람이었는데 와, 이런 거를 물을 무서워하는 사람이 경험을 하고 이렇게 좋은데 어린 아이들한테는 얼마나 더 좋을까.
물속의 다양한 친구와 만나는 동화 같은 체험을 하는 순간. 당신도 동화 속 주인공이 됩니다. 언더워터 플레이의 시워커 체험을 하는 순간. 바닷속의 아름다움을 경험할지도.